자, 안녕하세요. 폴쌤 주용입니다. 네, 와우! <laughs> 드디어 네, 마지막 강좌입니다. 10강 가정법 부분이에요. 네, 자, 그 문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문법이라고 하는 부분, 문법 원리라고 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빠른 속도로 한번 쫙 끝내버리세요. 알겠죠? 이 강의와 그 다음에 그 책을 갖다가 1번, 2번을 병렬하고 보시면서 빠른 속도로 다 정리를 빠른 속도로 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건 논리책이기 때문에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장시간 동안 이렇게 공부하는 것보다는 한번 쭉 전체적인 흐름을 쫙 연결해서 보는 게 좋기 때문에 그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 이 문법이라고 하는 것에 우리가 공부하는 이유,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문법이라는 건 영어를 잘하기 위한 밑천이다. 절대로 역시 단순하게 문법의 노예가 돼가지고 법의 노예가 돼가지고 이유는 모르지만 네, 이걸 다 이렇게 바꾸는 역시 오늘 공부하는 그 가정법이라고 하는 직설법이라고 하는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설법을 가정법으로 바꾸고 또 그 반대로 좀 바꾸고, 네, 이유는 몰라요. 그냥 막 바꿔대는 이런 짓만 해서는 안 돼요. 완전 쓰레기 같은 짓이야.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문법은 영어를 공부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 밑거름이다. 네. 절대 이 사실은 한시도 잊어서는 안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공부하는 그 가정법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뭐 때문에 중요하다? 우리가 말을 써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영작과 회화를 할 때 써먹어야 되는데, 자, 그런 데 있어서 이 가정법이라고 하는 부분은 굉장히 큰 어떤 그 부분을 차지합니다. 왜냐면, 네, 왜냐면 이것은 말을 어떤 그 표현하는, 크게 두 가지, 그죠? 크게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그 두 가지의 표현 방법 중에 하나가 그게 바로 가정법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 가정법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니까 법이라고 해서 가정법 그러니까 아 무슨 헌법, 형법 이런 건가 보다. 무서워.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문법 할 때 그 법도 법자는 똑같은 법자를 쓰지만 네, 그런 법은 아니에요. 그렇게 무서운 법 아닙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이런 거 어긴다고 해서 그동안 이 폴쌤이 그런 법을 많이 어겼는데, 그죠? 그럼 나 범법자야? 네, 기존의 문법 질서를 어겼으니까 나는 범법자네. 네, 네, 그런 거 아니라는 얘기죠. 그죠? 네. 자, 그래서 그 가정법에서의 법은 바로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말을 표현하는 방법. 똑같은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말을 표현하는 방법, 표현 방법의 차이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그 표현 방법 어떻게 본다면 아주 간단하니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가정법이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굉장히 어렵게 생각했는데 실제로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네, 그 하나만 기억한 상태에서 여기 나오는 예문들, 그죠? 제시된 예문들, 또 문제에서 제시된 예문들, 그걸 여러분들이 영작식으로 네, 자기 걸로 딱 만들어 버리게 되면 가정법은 절대 하나도 무서운 애가 아닙니다. 네, 겁나 쉬운 거예요. 그죠? 왜? 말을 표현하는 방법이니까. 네. 시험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전혀 두려울 필요도 없고, 네, 너무나 쉬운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런 그 프로젝트 영상을 통해서 보도록 합시다. 네. 네.
자, 법이라고 하는 건 진짜 어떤 법이 아니라, 그죠? 말을 하는 방법이라는 얘기입니다. 사람의 심적 태도를 나타내는 어형 변화다. 네. 쉽게 말하면 뭐라고요? 이게 말하는 방법 차이다. 그래서 똑같은 하나의 사실이라고 하더라도 직설적으로 말을 하는 게 있고, 또 가정을 해서 하는 방법입니다. 직설법과 가정법이 있다고 했어요. 네. 직설법은 뭐야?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말하는 것이고, 가정법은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말을 하지 못하고 반대 상황으로 상상을 하는데, 막연하게 그냥 그렇게 알고 있으면 안 됩니다. 언제 직설법을 쓰고 언제 가정을 하는지 그걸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직설을 하는 경우는 언제 경우야? 내가 남들한테 정말 떳떳하게 나타낼 수 있는 거 있죠. 그런 거는 직설적으로 말하는 게 낫지. 네? 떳떳한 사실이라든가 아니면 자랑거리, 아니면 진짜 어떤 사실을 말할 때는 직설적으로 말하는 게 맞아요. 그죠? 네. 예를 들어서 자, my girlfriend is so beautiful. 네. 뭐지? 네. 아, pretty네요. 그죠? 네. 내 여친이, 졸라 예쁘다. 이런 것들. 이런, 남들한테 막 자랑하고 싶은 이런 것들은 직설적으로 말하는 게 낫겠죠. 또, 탐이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네. 이런 것들은 사실을 말할 때, 그죠? 네. 직설적으로 말하는 게 나아요. 근데, 자, 사람이 살면서 늘, 남들한테 막 정말 자랑 빵빵 하면서 그런 일만 있는 건 아니겠지. 별로 겁나게 안 좋은 사실도 있을 거야. 정말 최악의 극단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면 이런 경우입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응? 우리 집이 정말 잘 나가는 집안이었어. 뭐 강남에서도 진짜 네, 잘 나가는 집안이라 가지고 정말 넓은 집에 떵떵거리면서 우리 식구들이 살았는데, 그죠? 네. 자, 근데 어느 날은 아버지께서 네, 술도 이제 거나하게 취하셔서는 들어오셔서 폭탄 발언을 하십니다. 네. 자, 그동안 우리 집안 아주 풍족하게 잘 살았다. 하지만 아빠가 요즘 신규 사업에 엄청나게 많은 투자를 하게 됐는데 우리 집안 이제 개망했다. 마음의 준비를 하거라. 이런 상황입니다. 갑자기 잘 나가던 집안인데, 그죠? 아버지가 이제 집안이 쫄딱 망했으니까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하는 이런 상황이에요. 근데 마음의 준비를 하기도 정말 무섭게, 네? 다음날 되니까 빚쟁이라는 사람들이 막 문 두드리면서 찾아오고, 막 집달관 하는 사람들, 집달관이라는 사람들 와서, 응? 집에다가 막 다 물건에다가 빨간 딱지를 붙여놓은 그런 개떡 같은 상황이 됐어요. 또 빚쟁이라는 사람들이 다 물건도 막 들고 가고 해서 집안이 완전히 난리가 된, 하루 만에 난리가 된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극단적인 상황은 직설적으로 말을 하면 굉장히 안 좋은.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이제 식구들도 이제 막 뿔뿔이 막 다 흩어져 있어요. 뿔뿔이 다 흩어져 있습니다. 나도 충격이 돼가지고 말이야. 네, 그 텅 빈 집에서 뭐 물건들도 다 싹쓸이간, 네, 그런 텅 빈 집에서 혼자 있는데, 네, 멍하니 한 달 하루를 갖다가 꼬박 있었던 얘기죠. 이제 배가 고파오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뭔가 밥이라도 먹을까 하는데 먹을 거 아무것도 없어요. 돈도 보니까 없어. 그지? 이럴 때, 이런 상황에서, 야, 내가 1달러만 있으면, 햄버거 하나 먹는데, 예? 네. 자, 이런 상황을 갖다 직설적으로 말을 한다면 어떨까요? 나는 1달러도 없기 때문에 햄버거도 먹을 수가 없다. 이랬어요.
이거 문법적으로 맞아요. 그래서 내가 1달러가 없기 때문에 나는 햄버거를 먹을 수가 없어요. 이거, 네. <laughs> 문법적으로 맞지만 이런 표현은 별로 안 좋은 표현이에요. 똑같은 표현이라고 하더라도 자신의 자존심을 좀 더 세우고, 그죠? 또 희망을 얻는 그런 표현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사실을 반대 상황으로 상상을 해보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바로 가정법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똑같은 말이라고 하더라도 네. 나는 1달러가 없기 때문에 네. 햄버거를 사 먹을 수가 없어요. 이거보다는 뭐가 나? 내가 1달러만 있으면 햄버거 사 먹을 텐데. 똑같은 말이에요. 알겠죠? 하지만 아 다르고 어 다른 감정의 변화가 상당히 큽니다. 어? 이게 그런 상황입니다. 가정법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을 반대 상황으로 상상을 해보는데 우리가 딱 한 가지만 기억하면 돼요. 가정법에서 가장 중요한 딱 한 가지는 바로 뭐다? 어? 실제 시간보다 한 시제 과거형을 사용한다. 시간만 뭐뭐 한다면 내가 1달러만 있다면 이런 식의, 그죠? 가정을 할 때 지금 내가 1달러만 있다면 할 때는 한 시제 과거형을 쓰니까 뭘 써야 돼요? 과거 시제 쓴단 말이야. 어? 내일 비가 온다면, 네, 내일의 상황에 대해서 가정할 때는 뭘 써야 돼요? 현재를 써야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미래에 대해서는 가정을 할 때 현재를 쓴다. 또 지금 내가 뭐뭐 한다면 하고 가정할 때는 뭘 쓴다고요? 과거를 쓴다. 그러면 과거에 뭐뭐 했다면 이렇게 가정할 때는 뭘 써야 돼? 과거 완료를 쓴다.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죠? 그러니까 if절에서 뭐뭐 한다면 하는 if절에서는 네, 실제 시간보다 한 시의 과거형이 쓰인다. 요게 포인트야. 요게 포인트야. 네. 그런 차원에서 네, 바로 지금 아까 했던 말이 되죠. 내가 1달러가 없기 때문에 나는 햄버거를 살 수가 없다라고 하는 표현은 이건 문법에 맞지만 절대로 좋은 형태의 표현이 아닙니다. 어? 네. 이거보다는, 그죠? 좀 더 자존심을 세우는 방법. 내가 1달러만 있으면 할 때 그때는 뭘 써야 된다고요? 지금이지만, 그죠? 과거 동사로서 if I had one dollar, 그죠? 네, a dollar 이런 형태입니다. If I had, have가 아니라 had라고 하는 과거 동사 쓰였어요. 자, 그 다음에 나는 햄버거를 사 먹을 수 있을 텐데 할 때 그때 자, 조동사 형태가 쓰이는데, 자, 이 조동사 형태에 대해서 지금 이제 공부를 해봅시다. 이제 if절에서는 간단하죠. 그러니까 뭐뭐 한다면 할 때는 실제 시간보다 한 시의 과거형을 쓰면 된단 말이에요, 형태가. 그죠? 네. 자, 근데 주절에서 뭐뭐 할 텐데, 뭐뭐 할 수 있을 텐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이때는 주절의 시제는 자, 이제 보시게 되면요. 응? 여기가 중요합니다. 네. 자, 가정법에서 사용되는 조동사에는 어떤 것들입니까? 네. 자, 가장 불확실한 그 추측. 네. 바로 추측을 나타내는 조동사들이 되겠네요. 추측의 정도로서, 자, 가장 불확실한 게 might야. 해서 어떻게 돼요? 뭐 말지도 모른다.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could입니다. could 하면 뭐야? 뭐 말 수도 있다.
그 다음에 가정을 할 때, 추측을 할 때 상당히 자신만만한 조동사가 would입니다. would. 네. would. 그러면 안 돼요. would. 네. 얘 뭐야? 뭐뭐 할 텐데, 뭐뭐일 텐데, 이런 조동사를 쓰는데. 알겠죠? 그래서, 내가 그 1달러만 있으면, 그래서 나는, 햄버거를 살 수 있을 텐데, 라고 할 때, 아, 뭐 할 수 있을 텐데니까 I could get. 네. 나는 살지도 모르는 할 때는 I might get. 그죠? 네. 또, 나는, 살 텐데, 뭐뭐 할 텐데 하면 I would get. 이런 형태의 추측의 조동사들이, 그죠? 감정의 강도별로, 네. 추측의 강도별로 사용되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런데, 이런 그 추측의 조동사들은, 네, 과거형이 따로 없어요. 뭐, mighted, coulded, woulded, 이런 식의 표현이 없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뭐뭐 했을지도 몰라. <clears throat> 혹은, 뭐뭐 했을 수도 있어. 아니면 뭐뭐 했을 거야. 이런 식의 표현을 쓸 때 어떻게 쓴다? 조동사형에는 과거가 없으니까, 그죠? 본동사가 have pp가 쓰게 돼요. 응? 그래서 뭐뭐 했을지도 몰라. 그러면 이런 걸 언제 써야 되는 거야? 과거에 내가 뭐뭐 했었더라면 할 때, 그때는 무슨 일이 했어야 돼요? 과거에 뭐뭐 했었더라면 하는 거니까, 그죠? 네. Had 동사 ed. 과거 완료 시제가 쓰이죠? 네. 그러면 이제 그 주절의 형태는 뭐뭐 했을지도 몰라 하는 거니까 might have 동사 ed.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그죠? 네. 또 could는 뭐뭐 했을 수도 있어. 이런 말입니다. 네. 그 다음에 would 하면 얘는 뭐뭐 했을 거야. 이런 말이 되겠죠. 그죠? 네. 요거를 잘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기본적인 원칙만 제대로 알고 있는 상태에서 예문을 자기 걸로 이제 딱 만들어버리면 이제 되는 거야. 어? 다시 포인트. 네. 뭐뭐 한다면 하는 if절에서는 어떤 형태를 쓴다고요? 실제 시간보다 과거형을 쓴다. 그 다음에 주절에서 뭐뭐 할지도 모른다, 뭐뭐 할 수도 있다, 뭐뭐 할 텐데 할 때 조동사 원형 이런 걸 씁니다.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할 때는 have pp형. 그죠? 네. 뭐뭐 했을 수도 있어. 네. have pp형을 쓰게 됩니다. 됐죠? 별거 아니잖아요. 그죠? 이제 그러면 여러분들이 영작 훈련을 통해서 자기 걸로 만들기만 하면 싹 다 끝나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추측의 어떤 강도에 따라서 뭐 이런 것들이 쓰이고, should와 비교하는 이런 것들은 우리 책에 이제 잘 나와 있으니까 책을 통해서 잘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그 예문들, 네, 이런 예문들, 네. 책에 너무나 설명이 잘 되어 있으니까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요. 자, 이제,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10강 영어의 원리, 네. 이 수업을 이제는 마치겠습니다. 이제 마치는데, 자, 여러분들은 굉장히 보람있게 영어를 공부하셨습니까? 네. 저는 이제 이 내용을 이제 세상에 공개할 수 있게 돼서 정말 행복합니다. 왜냐면, 자, 그동안은 이 폴쌤은, 그죠? 다른 사람과 정말 다르게 가르치고 다르게 행동을 해왔기 때문에, 그죠? 네.
생각을 해왔기 때문에 나는 영어계 이단하구나, 네, 라고 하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 자, 근데 그게 언젠가는 이제 우리나라 영어가, 네, 빨리 그 어떤 그, 뭐 현대적인 영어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는 어떤 기대를 갖다가 가지고 왔지만, 그로부터 거의 20년이 지났어요. 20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도 큰 변화가 없습니다. 큰 변화가 없고, 오히려 변화가 있다고 한다면, 아유, 그래, 이제는 문법을 무시해버리고, 그죠? 네, 영작과 회화를 하더라도 문법을 무시한 상태에서 하자. 네, 이런 변화들. 이건 정말 바람직한 변화가 저는 아니라고 분명히 봅니다. 네, 문법이라는 건 영어의 기초가 되는 것이고요. 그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네, 영어를 공부하는, 네, 가장 첫걸음이 바로 문법이죠. 네. 자, 여러분들이 이걸 제대로 이제 소화를 하시고요. 또 너무 깊이 있는 그런 문법 하려고, 네, 하지 마세요. 이 정도만 딱 됩니다. 이 폴쌤하고 같이 공부한 이 문법은, 네, 어떻게 본다면 굉장히 짧게 공부했지만 굉장히 깊이 있게 공부할 수도 있었어요. 네, 왜? 원리를 통해서 공부를 했으니까 우리는 정말 깊이 있는 공부를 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요. 네, 자부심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네.